1400m 국산 5등급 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어나더원과 바깥쪽 5번 퀸 앤드 서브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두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 9번 일출골드와 외곽에서 따라붙는 11번 레몬트리가 4위에서 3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어나더원, 한가운데 5번 퀸 앤드 서브, 바깥쪽에 11번 레몬트리까지 세 마리 앞서 있고 9번 일출골드와 3번 영광의 퍼스트, 바깥쪽에는 10번 벌마의 에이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4번 원더풀 비더가 중위권을, 하위 그룹에는 6번 원더풀 체로키, 바깥쪽 8번 최강총알, 최하위 그룹에는 2번 백투더 챔피언과 7번 스타파크입니다. 선두는 5번 퀸앤드 서브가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레몬트리와 다실바 기수, 유일한 2세마로 출전해 있는 11번 레몬트리가 5번 퀸앤드 서브를 뒤쫓고 있고 안쪽에 1번 어나더원이 3위로, 바깥쪽에서 10번 벌마의 에이스가 4위권 등장해 있고 3번 영광의 퍼스트도 바짝 격차를 좁혀내는 가운데 직선주로에서도 5번 퀸앤드 서브가 앞서 있습니다. 5번 퀸앤드 서브와 모준호 기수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 1번 어나더원과 최은경 기수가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1번 어나더원과 최은경 기수, 5번 퀸앤드 서브와의 격차 반마신 목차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는 1번 어나더원과 최은경 기수, 안쪽 근소한 선두 이제 1마신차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1번 어나더원과 최은경 기수가 역전에 성공했고 종반 3번 영광의 퍼스트가 2위권까지 올라서면서 1번, 3번, 5번 1번 어나더원과 최은경 기수 다시 한번 안쪽 공략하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1번 어나더원과 최은경 기수, 그 뒤 3번 영광의 퍼스트와 송경윤 기수, 5번 퀸앤드서브와 모준호 기수는 3위까지 밀려났습니다. 1400m 국산 5등급 경주, 부산 경남의 4경주였습니다. 이번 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안쪽 공략했던 최은경 기수와 어나더원, 결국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고 3번 영광의 퍼스트가 2위로, 근소하게 5번 퀸앤드 서브가 3위로 밀려납니다. 4번 원더풀 비더가 4위로, 10번 벌마의 에이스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1400m 국산 5등급.